안녕하십니까, 데르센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조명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보겠습니다. 현대포토닉스에서 나온 i-lux 백이라는 모델이에요. 어, 이거는 일반적인 그런 스튜디오 조명과 좀 다릅니다. 우리가 증명사진 찍고 갔을 때 팡 하고 이제 조명이 터지잖아요. 그런 과정이 없어요. 형광등처럼 계속 빛을 쏴주는 그런 지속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출력은 최대 백 와트입니다. 일단은 어, 이 조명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이제 질문 온 것 중에 예전에 이런 것이 있었는데, 지속광하고 순간광, 그러니까 순간광을 사용할 때는 그 제품의 번들거림이라든지 빛 반사 이런 것을 좀 많이 생기고, 그리고 지속광을 사용할 때는 그런 것이 좀 덜 생긴다라고 하는데 이 말이 맞는 말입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일단은 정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순간광이든 지속광이든 반사가 된다면 똑같이 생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부분 아시면 되겠고, 일단 뭐 잠깐 이야기를 드리고 가자면은 반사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직접 반사, 그 다음에 난반사, 그 다음에 glare 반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난반사 같은 경우는 이제 천장이라든지 바닥 이런 데서 반사가 되는 부분인데, 뭐 종이 같은 것도 괜찮겠죠. 그런 종이를 한 장 깔아놓고 딱 보고 있을 때 난반사로 발생하는 그런 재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은 어떤 방향에서 보든지 간에 똑같은 밝기로 보여요. 이게 난반사가 아니라 직접 반사라면은 보는 각도에 따라서 밝기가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glare 반사라는 것도 있거든요. 이제 직접 반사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뭐 거울이라든지 스테인레스라든지 반사가 되게 심한 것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것이 발생하고, glare 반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직접 반사와 조금 비슷하긴 한데 이제 편광 때문에 발생하는 그런 반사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glare 반사 같은 경우는 씨피엘 필터로 제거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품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분들께서는. 자, 일단 한번 제품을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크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기는 딱 요만합니다. 어, 지금 원근 때문에 지금 이거 크기가 어떻게 표현될지 모르겠는데, 제 얼굴 사이즈 기준으로 어, 대략 한 요 정도. 이 reflector가 원래는 이거 액세서리잖아요. 이게 없다라고 가정하고 봤을 때 얼굴보다 작습니다, 너비가. 그리고 이제 제가 쓰는 조명에 비해서 크기가 한 반절 정도밖에 안 돼요. 휴대성이 상당히 좋아지죠, 이렇게 되면은. 뭐 대표적으로 어떤 주얼리 샵이라든지 식당 같은 데 가서 이제 그 식당 풍경으로 어떤 제품 사진, 음식 사진 이런 것을 찍겠다라고 했을 때 출, 출장이 많으신 분들 말이죠. 그럴 때는 이 작게 되면은 어 이게 아무래도 휴대성, 가방 하나에 다 들어가는 부분이잖아요. 실제로 제가 이것을 세 개를 가지고 있는데 가방 하나에 세 개가 다 들어가고 자리가 남습니다. 전면 앞쪽에는 지금 보면은 어 여기 엘이디가 사 구가 박혀 있어요. 근데 이게 어 이 약간 반투명 재질로 뭔가 디퓨저 같은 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 빛을 부드럽게 하는 역할이라기 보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이걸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보호하는 그런 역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다른 부분은 안 보입니다. 안 보이고 reflector를 장착하고요. 그 다음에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자, 전원을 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이얼을 돌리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빛이 나가게 되죠. 어, 이 뒷부분을 좀 보여드리게 되면은 지금 되게 단순해요. 다이얼이 있죠. 이것을 켜게 되면은 이 뒤가 되게 밝아지죠. 그죠? 어, 되게 밝아지고, 그리고 이것을 줄여주게 되면은 광량이 줄어듭니다. 일에서 백 단계까지 되는데, 어, 지금 여기 엘이디 기판의 요 텍, 텍스처라 그러나? 요게 이제 노란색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 제일 그래요. 원래 일반적으로 어떤 환경에서든지 제일 잘 보이는 색이 노란색이에요. 네, 이거는. 그래서, 어, 거기에 맞게끔 노란색을 이렇게 채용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개인적인 취향이 그렇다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흰색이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깔끔한 색. 어쨌든 시인성 하나만 놓고 보면은 이 노란색을 채용한 거는 정말 잘한 거죠. 그리고 이제 다른 부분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이 끝이에요. 네, 정말 단순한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런 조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특이사항 같은 경우는 이 앞쪽에 보면은 지금 reflector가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마운트가 Bowens mount예요. 보통 일반적으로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뭐 유튜브용 조명 이런 것을 봤을 때는 그런 조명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마운트를 선택해서 액세서리를 장착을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빛으로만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Bowens mount로 장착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reflector를 이용해서 거친 빛을 줄 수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소프트 박스죠. 이런 소프트 박스를 이용해서 부드러운 빛을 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뭐 십육 각 그랜드 박스 이런 것도 가능한데, 사실상 십육 각 그랜드 박스는 여기에 사용을 못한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어, 얼마 전에 제가 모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사진 커뮤니티 사이트에 어떤 질문이 올라온 것을 보고 그 하단에 댓글이 달린 것을 봤는데, 그걸 보고 제가 답변을 달까 말까 하다가 안 달았거든요. 그냥. 예. 안 달았는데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그 앞에 이게 장착이 되는 소프트 박스가 장착이 되는 순간 광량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어떤 조명을 쓰든지 간에 말이죠. 자, 지금 현재 아무것도 장착이 되지 않았죠. reflector 하나만 장착이 된 상황에서는 사실 이것은 뭐 어, 엄청나게 밝은 빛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든지 정말 센 광원을 보여주지만은 내가 부드러운 빛을 내기 위해서 이 앞에 장착을 해버리게 되면 광량이 떨어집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 아니죠. 이 확산판, 그러니까 이 광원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빛이 부드럽게 나가는 건 맞는데, 중요한 부분은 이 소프트박스의 크기가 클수록 최대 출력에서 뽑아낼 수 있는 광량의 밝기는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네, 요거는 실질적으로 따지면 광량이 줄어드는 건 아니죠. 빛을 집중적으로 어느 한 부분에 주질 못하고 확산을 시켜서 보내버리다 보니까 어떤 피사체 기준으로 봤을 때는 동일한 광량에서는 밝기가 떨어지는 사진을 찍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프트박스가 큰 것은 소프트박스가 크면 클수록 떨어, 광량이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것을 보강하기 위해서는 훨씬 더 높은 광량의 제품, 대표적으로 뭐 아이 식스라든지 뭐 엑스비 프라임이라든지 이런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런 제품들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이거는 열이 발생하잖아요. 조명, 이렇게 조명을 사용하다 보면 거기서 이제 안에 팬이 있습니다. 팬이 있는데 그 팬 소음이 너무 시끄럽게 되면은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어떤 영상을 찍겠다라고 하거나, 아, 지속광이 사실 영상용으로도 많이 쓰잖아요. 아니면 저처럼 유튜버 촬영을 한다라고 했을 때 소음이 너무 심하게 되면은 이 사운드에 이 팬 돌아가는 소리가 다 들어가 버리겠죠. 그죠? 그래서 한번 켜보겠습니다. 켜고, 네, 다시 켜고, 어, 광량을 최대한 올려볼게요. 최대한 올리고, 보통 조명과의 그 거리가 대략 한 이 정도, 네, 되겠죠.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이렇게 찍고, 네, 하는데 지금 팬 돌아가는 소리 혹시 들리십니까? 음, 밖에 차가 돌아다니고 있어가지고 저거랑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일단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현재 이 거리에서 잘 안 들려요, 저는 이 소음 자체가. 음, 근데 가까이서 이렇게 들으면은, 음, 가까이서 들으면 어느 정도 좀 들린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지금 이것은 테스트를 해서 결과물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지금 제가 테스트하는 것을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품 하나를 가져다 놓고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품 어떻게 찍어야 되겠다 이런 강좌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명에 그냥 그 낼 수 있는 광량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그냥 그 뭐라 그래야 되나요? 컵 대충 아무나 가져왔거든요. 자, 이것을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자, 일단 어떻게 촬영하냐면은 먼저 기본 광원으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일 점 사 조리개로 이용해서 말이죠. 이 점 사로 두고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촬영하니까 어, 연사로 되어 있네요. 네, 촬영하니까 네, 이런 이미지가 나오게 되죠. 자, 사진에서 큰 문제는 벌써 보이지 않는데 이제 어, 조리개가 아무래도 낮다 보니까 심도 면에서 확보가 좀 어렵다 보니까 얕은 심도로 좀 표현이 돼버리죠. 그죠? 그래서 조리개를 조여버리게 되면 여기서 아이에스오 감도를 좀 많이 끌어올려야 되고, 실제로 여기는 스튜디오라서 빛이 되게 잘 들어오거든요. 흐린 날인데도 불구하고 좀 잘 들어오는 편인데 요게 이제 좀 문제가 생기죠. 이런 부분에서 심도를 얕게 가져간다는 것은. 어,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조리개를 조금 더, 어, 조여서 촬영하고 싶으면 이제 조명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어, 조리개를 한 사 점 영, 오 점 육 요 정도는 최소 조이고 촬영을 해야지 이제 제품 사진에서 좀 선명한 사진을 만들 수 있거든요. 물론 제품 사진이 얕은 심도로 의도적으로 찍을 수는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조명을 켜고요. 예, 한 번에 밝아지죠? 네, 이 상태로 두고, 어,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상태로 두고, 네, 카메라 보고, 오케이. 자, 찍었어요. 어, 역시 그 뒤 미러리스 카메라가 이런 데는 좀 편하네요. 네, 보이는 대로 바로바로 그냥 찍어버리면 되니까. 조리개 사 정도로 썼었거든요. 아이에스오 감도 백, 셔터 스피드, 어, 백이십오분의 일 초 이 정도 됩니다. 어쨌든, 어, 이렇게 테스트하니까 이런 이미지가 나오게 되네요. 이전과는 확실히 좀 다른, 다른 것을 알 수 있죠. 심도가 깊어져서 일단 전체적으로 초점이 맞아 들어가는 영역이 많아지고 사진이 선명해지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음, 감도를 그렇게 많이 올리지 않아도 되니까 사진에서는 뭐 컬러라든지 발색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상당히 괜찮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촬영자가 원하는 곳에 빛을 놓고 원하지 않는 곳에는 음영 처리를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조명을 쓰는 가장 큰 이유죠.
자, 이 상태에서 조명을 하나 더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두고 그대로 한 번 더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확실히 예, 사진이 많이 선명해지고, 그 다음에 아까 전과 다르게 아까 전에는 음영이 좀 들어간 그런 사진이 나왔다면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좀 고르면서 좀 그냥 깨끗한 그런 느낌의 사진이 나오게 되죠. 음, 조명을 쓰게 되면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예, 실제로 어, i-lux 백 같은 경우는 소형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활용도가 많아요. 제가 해봤는데 이거 말고 한 요 정도 되는 거 선크림 있죠. 그런 것도 찍어봤고, 그 다음에 향수도 찍어봤었거든요. 실제로 업체에서 의뢰가 들어온 것들, 그런 것을 찍어봤는데 그런 것 찍는 데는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다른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이게 유튜브용으로 사용했을 때 얼마나 장점이 있는지 그 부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조명을 하나하나 가져와 볼게요. 아까 전에 설치된 것들 말이죠. 자, 먼저 이거 네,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이 조명을 어, key light, main light로 사용할 겁니다. 조명의 높이를 좀 올려주고, 음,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할 것 같은데. 자, 이 상태로 두고 이렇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사실 영상을 보면서 이거 세팅해야 되는데 지금 시연을 보여드린다고 엄청나게 넓게 찍고 있죠. 그래서 제대로 된 지금 빛이 들어가는지 지금 제대로 파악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어서 대충 보니까 되게 많이 밝은 것 같으니까 요 광량을 좀 줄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카메라의 세팅 값을 좀 내릴 수도 있겠죠. 저는 뒷 배경을 조금 어둡게 할 거니까 카메라의 세팅을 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으로 뒀습니다. 자, 이백으로 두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쪽에서 어, 이게 키 라이트니까 이쪽에서 이제 필 라이트가 하나 들어오면 되겠죠. 이쪽에 필 라이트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로 뒀습니다. 자, 이렇게 두니까 이쪽에서 빛이 들어와서 이쪽에 라인을 잡아주고, 이쪽에서 빛이 들어와서 이쪽에 지금 라인을 잡아주게 되죠. 어, 여기서 좀 더 조정하면 되는데 이건 나중에 줌인을 해가지고 제가 보면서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뒤에 라이트를 하나 더 줄 수도 있겠죠. 저기 있는 어, i-lux 백 하나 더 있거든요. 저기에다가 barn door를 장착하고 그 다음에 어, 컬러 필터까지 장착을 했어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켜니까 예, 뒷 배경이 상당히 예, 파란색으로 이렇게 컬러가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어, 그래서 유튜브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영상이 어떻게 나오나 지금 저도 궁금한데 줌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줌인을 하니까 네, 이런 영상이 나오게 됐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이 조명의 각 있잖아요. 이것을 조금 조금씩 조정하면서 제일 이상적인 라이트 밝기를 여러분들께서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어, 장점, 작고 가볍죠. 그래서 휴대성이 상당히 좋아서 출장 촬영에 상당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어, 작은 소품이라든지 음식 사진 정도는 웬만큼 커버가 다 될 거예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런 촬영을 할 때는 조명 하나만 가지고 사용하지 않잖아요. 그죠? 보통 두세 개는 사용하니까, 예, 그런 촬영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지속광이다 보니까 셔터 스피드 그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제약을 받지 않죠. 팔천분의 일 초. 보통 X동조라 그래서 순간광 같은 경우는 이백분의 일 초, 이백오십분의 일 초에 제약을 받게 되는데, 지속광 같은 경우는 이 녀석을 테스트해 본 결과 팔천분의 일 초까지 정상적으로 노출을 맞춰줍니다. 이제 단 조건이 있어요. 플리커 현상이라 그래가지고 형광등이 깜빡깜빡 거리는 거 있죠. 일 초에 육십 번 깜빡거리는 거. 그런 식으로 플리커 현상이 발생하면 안 되죠. 근데 i-lux 백은 플리커 방어가 됩니다. 음, 고속으로 연사로 해서 촬영을 해도 플리커 현상이 절대로 발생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그런 것뿐만 아니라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순간광 같은 경우는 재충전 시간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한 장 한 장 찍어야 되지만은 이거는 연사로 찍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베이비 촬영을 하는데 애기가 바닥에서 막 이렇게 기고 있는 장면이라든지 강아지가 막 돌아다니고 있는 장면이라든지 그런 걸 찍을 때 연사 모드를 사용할 수 있고 빠른 셔터 스피드 값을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블러라든지 잔상이 남지 않게 되는 겁니다. 어, 제가 예전부터 인정하지 않는 그 문장이 있는데 뭐냐면은 이 카메라는 화이트 밸런스가 정말 정확한 카메라입니다. 이런 거예요. 말도 안 되거든요. 음. 무슨 기준으로? 기준이 없잖아요. 음. 심지어 auto white balance를 두고 촬영하시는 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더 말이 안 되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그런데 이제 어떡합니까? 화이트 밸런스로 정확하다고 생각하고 사진을 찍었는데 엘시디로 보이는 장면 그리고 눈, 이걸로 판단을 하겠죠. 그런데 이걸 가지고 다른 빛이 있는 환경에서 보게 되면은 색이 다르게 보입니다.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죠? 음. 그리고 가져와서 모니터로 옮겼을 때도 색이 다르게 보이죠. 스마트폰으로 또 옮긴다. 또 색이 다르게 보입니다. 그죠? 화이트 밸런스에 대한 기준이 없어요. 그렇게 돼버리면. 그죠? 음. 자, 이 조명 같은 경우는 씨알아이 구십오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의 눈이 그 연색 지수라 그러죠. 색에 대한 그런 정확성이라 그러는데 구십 정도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감지를 하기 힘든데 얘는 구십오예요. 사람이 감지하는 이상 수준의 그런 컬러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는 빛을 내보내주는 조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쉽게 말해서 이 조명 자체가 하나의 기준이 되어준다는 거죠. 조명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제일 위험한 게 뭐냐면요, 저가형 조명을 이렇게 막 소개를 하잖아요. 소개를 한 다음에 이제 그런 거죠. 어, 이 뭐 조명에 대한 색온도가 왔다 갔다 하는 거, 이런 부분들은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면 됩니다. 이러고만큼 위험한 거 없어요, 진짜. 예. 그거 믿고 여러분들께서 조, 저렴한 조명을 딱 구입을 하시잖아요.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색에 대한 기준이 없어져 버리게 돼요. 예.
그러면은 어느 기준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색을 맞춰야 될지 감을 못 잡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씨알아이라는 개념이 상당히 중요한 거고, 고급 조명들은 씨알아이를 상당히 높게 설정을 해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씨알아이 구십오, 이것도 사실 이 조명을 말할 때 대표적인 스펙으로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근데 단점이 있어요. 자, 뭐냐면은 첫 번째로 성인 기준으로 반신 이상으로 촬영할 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전신 촬영도 안 되고요. 애초에 어, 광량이 백 와트다 보니까 조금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 물론 이제 reflector만 장착을 해서 하게 되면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인물사진이라는 것이 사실 뭐 소프트박스를 사용하는 경우가 좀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까지 고려를 한다면은 성인 기준으로는 조금 적합하지 않을 수 있다는 부분도 어, 조금 고려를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점이 색온도 조절이 안 돼요. 예, 색온도 조절이 안 된다는 거. 아까 전에 보셨던 것처럼 barn door를 이용해서 컬러 필터를 이용해서 색을 맞추지 않는 이상은 색온도 조절이 안 됩니다. 아마 단가적인 부분 때문에 이것은 없앤 것 같은데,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 단점으로 이야기하라면 할 수 있겠죠. 영상 촬영도 나름 괜찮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은 진짜 방송용으로 쓰지는 못할 거예요. 냉정하게 말씀드려가지고. 아까 전에 여기 렌탈을 하셔가지고 그분들이 여기서 인터뷰 영상을 찍는 것을 봤거든요. 그때 제가 조명을 여기 세 개를 빌려드렸어요. 근데 빌려드렸는데 어, 혹시나 물어서 이제 제가 혹시나 해서 제가 여쭤봤는데 어, 빛 되게 괜찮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런 소규모 영상 같은 경우는 충분히 커버하고 남을 정도가 되기 때문에 뭐 사실 그런 데서도 활용도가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분명한 건 그런 거죠. 소프트박스만 제거를 하고 reflector만 사용한다면 정말 광이 넘치거든요, 빛이. 근데 소프트박스를 장착하니까 광이 좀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소프트박스를 장착한 기준으로 이때까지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골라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 구입하는데 네, 이 부분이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대포토닉스가 이번에 피엔아이 나가는지 모르겠는데 칠월달에 피엔아이 하잖아요. 뭐 그때 현대포토닉스 조명들 같은 경우는 좀 저렴하게 많이 판매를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구입을 하셔도 되겠지만은 그게 아니라 난 좀 더 만져보고 구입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뭐 그때 피엔아이 가셔가지고 만져보시고 구입하셔도 상관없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만져보고 구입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 눈으로 보면은 거의 막 사고 싶은 욕구가 배로 올라오는 경우가 많아서 일단은 뭐 여러분 선택에 맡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